휠체어 농구의 기본은 달린다, 멈춘다, 돈다, 턴. 요 세 가지.
아니, 아무리 창단된 지 한 달밖에 안 된 애송이라도 그렇지. 예선 탈락이 말이 됩니까?
선수? 걔들 선수 아니야. 선수라고 부를 수가 없어. 밖에 나가봐. 누가 일자리 줘? 근데 목숨을 안 걸어?
요즘 누가 직장에 목숨을 겁니까?
야, 이게, 야, 어디가 아프던, 어디가 뭐 잘못했건, 뭐 다리건, 이게 어렵냐, 이게, 그냥.
뭐야?
휠체어 농구.
나 농구해야 된다고!
그냥 즐기면서 하면 안 돼요?
즐겨? 이겨야 즐겁지.
이 멤버로요? 이기자면서요. 우승하자면서요.
휠체어 농구 선수는 모두 댄서가 될 수 있다. 댄서의 기본은 박자, 리듬. 움직이는 모든 것에는 리듬이 있다. 농구에도 리듬이 있다. 그게 뭐다? 멈추지 않는 달팽이. 1, 2, 3, 1. 1, 2, 3!
오늘은 한마음 휠체어 농구대회 예선 1차전 비장애인팀 레오파드와 장애인팀 달팽이와의 경기를.